어느덧 점심시간. 배꼽 시계 하나는 정확히 맞추는 녀석들. 그렇게 뛰어놀았으니 얼마나 출출할까요?
아, 오늘따라 물이 달다 달아. 어, 입맛이 쫙쫙 도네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애들 밥 시간은 정확히 지킨다는 규호 씨.
무릉이 밥이에요.
예? 무릉이요? 도무지랑 도원이 말고 다른 애가 더 있어요?
그러게요. 이 집에 도무지 도플갱어 또 있습니다. 여덟 살 무릉이.
에?
어자자자자자 밥 됐고 물을 줘야 되는데.
아니 근데 왜 얘만 목줄을 찬 거예요?
얘가 도무지의 아빠가 되는 애인데 얘를 좀 저도 자유롭게 좀 풀어주고 싶은데 어, 얘가 풀어주면 이 터에서 탈출을 감행하는 애예요. 얘가 그 도원이를 같이 도원이를 끌고 이 같이 이놈이, 이놈이 저 밑에 마을 이제 캠핑, 캠핑장까지 같이 나갔더라고요. 근데 그 같이 나갔었는데 거기 캠핑객들 중에서 유기견이라 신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그 유기견 센터에서 털을 깎고 보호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다시 대, 이제 되찾아와서 결국은 이제 묶여있는 신세가 된 거예요. 맛있게 먹어.
이상하게 무릉이만 그 후로도 몇 번을 탈출을 시도를 했대요.
예.
도무지나 도원이처럼 자유의 몸은 아니지만 틈날 때마다 줄을 풀어 산책도 시키고 마음껏 놀아도 준답니다.
묶어놔봐야죠. 마음도 사실 편치는 않으실 거예요. 그죠?
그럼요. 부모 견에 이어 아들까지 규호 씨에게는 자식의 손자를 본 셈이죠.
음.
이대에 걸친 특별한 인연, 그 첫 만남이 궁금해지지 않으십니까?
도원이 저쪽에 있는 무릉이들은 질 때 목수 선생님이 적적할까봐 이렇게 선물로 놔두고 가셨는데 그 이후로 지금 계속 한 팔 년 이상 그렇게 같이 지내고 있는 애들이에요.
팔 년 전 꼬물꼬물 강아지였던 두 녀석이 일 년 후 부부가 됐고 그 사이에서 소중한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아이고,
아빠 엄마 이름인 무릉 도원에서 한 글자씩 따오고 강아지의 지자를 써서 도무지라고 이름을 지어줬대요.
캬, 애들 이름처럼 말이죠. 여기가 정말 무릉도원입니다.
무릉도원에 지은 집은 어떤 모습일까요?
야, 이게 남의 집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어요. 그죠?
그쵸?
와, 별장 같기도 하고 근사한 카페 같기도 하고 정말 운치가 있는데요. 야, 앞마당이 그대로 내다보이는, 예, 커다란 통창까지.
야,
어우, 진짜 근사하네. 오우.
천장에 서까래도 그렇고 집안 곳곳에 소나무 원목을 많이 사용했대요.
네. 야, 잘 줬네.
그래서인지 단순한데 자연스러운 멋이 살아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공간 혼자만 살기 위해 만든 게 아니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집 겸 산장 겸, 뭐 제가 지낼 때는 집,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산장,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층에 다락방이 있대요.
네.
이렇게 다락방 한쪽 문을 열면 어답산 풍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와, 이런 걸 두고 그 뷰 맛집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풍경 맛집 많네요.
기가 막히네.
이 층에 또 다른 포인트. 저기 창문 모양 글자인 거 아시겠어요?
어? 저거 너자 아니에요? 너자? 너, 너.
그 다락에 이제 어떤 창을 했으면 좋겠다 하다가 이제 여기 쪽에는 나자, 앞에는 이제 나자를 쓰게 됐고, 저쪽 건너쪽 뒤쪽으로는 너자를 넣게 됐어요.
나 너를 합치면 우리가 되잖아요. 혼자보다는 함께 했을 때 더 특별한 공간. 정이 넘치는 산장을 만들고 싶으셨대요.
네.
본채 옆에는 별채처럼 쓰이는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지붕이 특이한데요. 기와 대신 버려진 낙엽송 껍질을 재활용해서 차곡차곡 겹쳐 얹은 거래요. 손님들 묵는 방으로 쓰인답니다. 끼니 때가 한참 지나서야 점심 준비를 하시네요.
밥 안 쉬니까 그
외진 산중 홀로살이, 최소한 간소하고 단출하게 차려 먹는 게 습관이 됐답니다. 뜨끈뜨끈 된장국에 쌀밥 한 공기면 족하답니다.
저도 많이 안 먹어요. 아니 뭐 점심 때도 그렇고 저녁도 그렇고 혼자 있을 때 거의 뭐
아, 그래도 진짜 깔끔하고 정갈하게 드시네요. 예.
네.
한 가지 기가 막힌 그 찬이 있잖아요.
예? 그게 뭔데요?
밥 한 번 먹고 깍두기 하나 먹고 진짜 매일매일 틀린 반찬이야.
아, 아, 뷰 맛집?
아, 아, 십이 첩 반상 안 부럽게 매일 달라지는 창밖 풍경.
아, 뷰 맛집.
그래서 창문 이름이 있대요. 움직이는 거울.
오.
사계절을 이 창 너머로 감상한대요. 작품이죠.
야, 진짜 멋있다. 그나저나 이 깊은 산골에 어쩌다가 둥지를 틀게 되셨을까요?
이게 깊은 산 중에 뭐 산장을 차리게 된 거는 진짜 고즈넉하고 어떤 인공적인 때가 안 묻은 곳이 저한테는 좀 필요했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있어서 한 십 년을 좀 강원도를 중심으로 한 오지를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우연히 이렇게 그 만나게 된 부지가 되는 거죠.
십삼 년 전 어답산 설경의 반에 눌러 앉았다는 규호 씨. 치열한 도시의 삶을 뒤로하고 자연 속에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고 싶었답니다. 집터로 결정한 후에는 목수 한 분과 자그마치 오 년에 걸쳐 정성스레 지었답니다. 구상부터 디자인까지 직접 도맡았대요.
능력자시네. 알고 나서 다시 보니까 산장이 더 좀 특별해 보이네요. 그죠?
아무래도 그렇죠?
네.
아유, 도원이 어디 있었어?
<laughs> 돈이 여기 있었지롱.
자, 연장을, 자, 이 전지를 할 때면 요 연장이 꼭 필요한 거예요.
오늘 일 많이 하시네요.
네.
아주 해, 오늘은 햇살이 진짜 이제 봄으로 가네? 도무지!
봄볕에 아주 신이 났습니다. 깡충깡충 경쾌한 발걸음 좀 보세요. 아이고, 신난다, 신났어. 사실 규호 씨는 조경업에 삼십 년간 몸담아온 베테랑 가드너래요. 오늘은 산장 앞에 심어둔 소나무 때문에 소매를 걷어붙였는데요.
아,
나뭇가지를 칭칭 휘감고 올라가 결국 나무를 말려 죽이는 잡초, 환삼덩굴을 제거하기 위해서랍니다.
아, 몰랐네, 나 여태까지.
음,
얘 때문에 소나무가 다 죽는 거야. 올해는 얘를 없애야 되는데 다 심은 거야. 여기 저기 뭐 꽃부터 모든 나무. 처음에 왔을 때는 그 불모지 같은 땅이었는데 나무들도 다 그 외부에서 들여와서 조경사업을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하기는 하죠. 지금은 거의 외부 일은 안 하고는 있지만.
야, 말 그대로 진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거네요. 산장을 직접 지으신 것도 그렇고, 야, 솜씨가 남다르다 했습니다.
도무지,
아, 진짜 도무지가 웬일로 조용하네요?
너는 이, 얘들은 이, 일할 때는 잘 안 오지?
야, 교시 바쁠 때는 알아서 거리두기를 하는 거래요.
아, 그런 거군요.
응.
그 강아지들은 일, 일할 때는 오려고 그러지도 않아.
그렇다고 또 눈에서 멀어지지도 않는데요, 이렇게.
예.
근데 이제 그래, 그래도 이제 이 산속에서 뭐 혼자서 어쨌든 일을 하고 있으면 저렇게, 저렇게 자, 저놈이 잘하나 못하나 지켜보고 있다는 서로가 이제 서로의 존재감이 있는 거지.
아우, 잘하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저는 이만 가볼게요. 일 다 마치고 이따 봬요.